안녕하세요, 이설입니다. 네, 사실 제가 Auto 클랜을 사정상 나가게 되었는데요. 제가 이제 학업도 바빠지고 개인 사정도 있어서 클랜을 나가고 좀비고를 접어야 될 상황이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클랜, 온, Auto 클랜원 분들한테 먼저 말을 해야 할 것 같아서 클랜 채팅으로 일단 말을 했어요. 근데 실키님도 접는다고 하고 저도 접는다고 말을 하긴 했는데, 네, Auto 클랜을 이제 Auto 클랜에서 클랜 대항전 일 위도 해보고 그 삼 위도 달, 뭐지, 클랜 랭킹 삼 위도 달성해보고 제 Auto 클랜원들과 경도 내전도 많이 하고 방송도 같이 많이 해보면서 되게 즐거웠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이제 사정상 접어야 돼서 클랜은 오늘 여기서 봉인할 거고요. 네, 구독자분들도 이제 스트리트 게이머 방송 보시는 분들도 많이 실망하실 거라고 믿고 있고요. 네, 정말 죄송해요. 죄송할, 죄송하다는 말밖에 나오지 않네요. 는 장난이고요. 네, 저는 사실 여기까지 농담이었어요. <laughs> 아니, 사실 어떻게 된 거냐면요. 제가 이제 좀비고를 접속했는데 애들 반응이 너무 궁금한 거야. 내가 만약에 좀비고를 접고 Auto 클랜을 봉인한다 하면 애들 반응이 어떨까 하고 궁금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좀비고를 딱 접속했는데 애들이 너무 많은 거야. 막 채팅에서 갑자기 막 이설님 이설님 뭐예요 이러길래 이제 먼저 시작을 했죠. 얘들아, 사실 좀비고 접는다고 Auto 클랜 봉인할 거라고 그렇게 말했더니 갑자기 애들이 엄청 막 그러는 거야, 채팅으로 막. <laughs> 아, 내 반응이 진짜 너무 귀여운 거야. 그래가지고 한번 속여봤는데 어때요? <laughs> 네, 이러면 관종이라고 욕먹나? 네, 사실 여기까지 비니의 몰래카메라였고요. 절대로 저는 접지도 않고 좀비고 접지도 않고 Auto 클랜을 봉인하지도 않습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들도 있는데 설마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스트리트 게이머 팔로워분들을 무시하고 이렇게 갑자기 접겠습니까? 절대 접지 않고요. 방송도 계속 할 거고, 네, 또 뭐지? 녹화도 계속 할 거고요. 방송 영상도 계속 올릴 테니까 네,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네, 접는 일 절대 없습니다. <laughs> 설마 이런, 이렇게 재미로 한 건데 진지하게 받아들이셔가지고 저한테 악플 남기고 그러시는 거 아니죠? 저도 댓글 하나하나 읽고 있고 악플 하나하나 보일 때마다 속상한데 그런 거 없었으면 좋겠어요. 네, 앞으로도 영상 많이 사랑해주시고 네, 이때까지 <laughs> 영상 봐주셔서 고마워요. 사랑해요, 구독자분들.